가스비 폭탄으로 일반 가정뿐만 아니라 산업계도 충격에 빠졌습니다. 특히 가스를 많이 사용하는 도자기 제조업체들은 문을 닫는 곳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문연철 기자의 보도입니다.
생활자기를 만드는 무안의 한 공장입니다. 도자기를 굽는 가마가 멈춰섰고 공장은 한 달째 문을 닫고 있습니다. 최근 가스비가 폭등해 휴업하는 공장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이들 공장이 도자기를 굽기에 쓰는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요금은 지난 일 년 새 두 배 이상 치솟았습니다. 가스비 폭탄 이후 도자산업이 휴업 속출과 대대적인 감원 사태 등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.
그전에는 월 한 천삼백에서 천오백 정도 나왔는데 지금 일 년 전 대비 지금은 한 삼천오백에서 사천만 원 정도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마를 계속 돌린다는 것이 앞으로도 이제 걱정이 태산입니다, 지금.
근근히 버티고 있는 다른 도자기 공장들도 가스비가 또 인상되면 차라리 문을 닫는 게 낫다고 푸념할 정도로 가스비 급등에 산업계도 말 그대로 비상입니다.
어, 산업부 장관이 결정하는 도매요금은 지난 삼 년간 가파르게 상승한 것이 이 연료용 가스값 인상의 가장 큰 요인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 산업의 생존을 위해서라도 우리 정부와 지자체의 강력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역대급 가스비 인상과 판매 부진, 두 배 뛰어버린 이자 부담까지 삼중 사중고를 겪고 있는 국내 도자산업에 아이엠에프 사태 이상의 위기감이 짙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.